기다려봐, 나 지금 난항이야, 난항.
그렇게 없어?
아, 민기야, 나 큰일 났어. 민기는 일단 눈이 예쁩니다.
아?
눈이 예쁘고 그리고 우리가 항상 분위기가 다운돼 있을 때 항상 우리 기분 좋게 해주려고 노력 많이 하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힘내서 활동 잘하고 있고 해피바이러스야.
어. 고마워.
해피바이러스고. 아, 이게 눈 보니까 생각이 잘 안 나네.
어.
나도 눈 봐서 솔직히 좀 당황했어.
어, 눈, 솔직히 눈 보면 진짜 약간 멍해.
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민기한테 제일 고마운 거는
어. 어.
항상 노래를 쓸 때 민기가 이거를 어떻게 소화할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곡을 쓰는데 너무 그 기대 이상으로 잘 해줘가지고 뭔가 내가 생각하는 우리 그룹의 약간 무기 같은 목소리야.
음. 어. 오. 고마워. 어.
음.
고맙다.
좋아.
너가 좋은 곡을 써주기 때문에 그렇지.
그건 맞는데.
어. <laughs>
<laughs> 알았어.